안녕하세요. 옷방의 남자입니다. 오늘 살펴본 블루스크린 내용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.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위 내용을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해외부터 국내까지 위 문제가 일어나는 주요 원인을 수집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래픽카드 교체 시 나타나는 경우입니다. 전기의 흐름이 눈에 보이지 않아 상세하게 설명드리기가 어렵겠지만 문제를 일으키는 차단들의 주요 특징은 구형 메인보드에 최신 그래픽카드를 꽂았을 때 나타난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. 당연히 해결 방법은 구형 메인보드를 신형 메인보드로 교체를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두 번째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가 구형일 경우입니다. 드라이버는 윈도우에서 하드웨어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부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름도 드라이버인데요. 그만큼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드라이버가 구형이라면 그 성능을 전부 사용할 수가 없고 게임이라면 당연하겠지만 일부 그래픽을 표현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. 해결 방법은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최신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전력이 약해서입니다. APC는 말 그대로 전원 관리에도 밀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래픽카드 혹은 CPU가 지금 전격 전원이 공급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될 일입니다. 대부분 그래픽카드가 전원을 많이 소비하고 있습니다. 권장 전격 전원이 얼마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겠습니다. 해결 방법은 그래픽카드의 요구 조건보다 훨씬 높은 용량의 파워 서플라이를 장착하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이 블루스크린 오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드라이버를 최신으로 설치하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만 잘 지켜진다면 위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옷방의 남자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